키워드로 전해드리는 동서발전 소식 키워드 뉴스입니다. 먼저 씨이오 토크콘서트 키워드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동서발전이 김영문 사장과 울산 지역 대학생 팔십여 명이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이번 토크 콘서트는 에너지 혁신을 통해 미래를 말하다를 주제로 진행됐으며 김영문 사장과 대학생들은 미래 에너지 혁신에 대한 생각을 공유하고 향후 에너지 전환 방향에 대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번에는 편의점 키워드 소식입니다. 우리 동서발전이 씨유 편의점 운영사인 비지에프 리테일과 편의점 대상 에너지 효율화 사업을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은 편의점 에너지 효율을 높여 소상공인 전기요금 완화에 앞장서고자 마련됐는데요. 시범 사업으로 전국 약 오십여 개의 편의점에 아이오티 기반 통합 관제용 솔루션을 도입해 전력 사용량을 줄이고 전기요금을 절감하는 효과를 도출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창업가 육성 키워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동서발전이 울주군 지역자원 활용 맞춤형 요식업 창업지원 프로젝트 지원금 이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진행하는 창업지원 프로젝트는 민관공 협업으로 요식업 분야 창업을 지원하는 지역 맞춤형 일자리 창출 사업인데요. 우리 동서발전이 전달한 지원금은 울주군의 창업을 희망하는 예비 창업팀 열네 곳에 창업 컨설팅 지원에 쓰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발달장애 학생 자립 키워드입니다. 발달장애 학생들의 자립을 돕기 위한 발자취 프로젝트 일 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발자취 프로젝트는 발달장애 학생들이 카페에서 바리스타 직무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회공헌 사업입니다. 우리 동서발전은 울산 사회적 협동조합 찬솔과 함께 음료 제조, 고객응대, 매장 관리 등 바리스타 업무를 경험할 수 있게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사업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당진발전본부 소식입니다. 당진발전본부에서 비품과 피복 나눔 행사인 동서 당근마켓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예산 절감과 탄소 중립 달성에 기여하기 위해 열렸는데요. 동서 당근마켓에는 피복 이백이십이 벌, 비품 구십구 개 등 총 일억 원가량의 물품이 반납돼 일부는 직원들에게 재분배됐고 남은 물품은 향후 활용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울산발전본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울산발전본부가 발전소 주변 지역 아홉 개 학교에 총 사천팔백만 원의 교육환경 개선 사업 지원금을 전달했습니다. 교육환경 개선 사업은 이천십 년 최초 시행돼 십사 년간 총 열일곱 개 학교에 약 십칠억 원을 지원했는데요. 올해 전달된 지원금은 오래된 교육시설 교체와 인재 육성을 위한 교구 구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일산발전본부 소식입니다.
일산발전본부는 구내식당에서 노사 합동으로 사랑의 여름김치 나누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삼십여 명이 참여해 재료 손질부터 포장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하며 노사 화합을 다졌습니다. 이번에 담근 열무김치는 취약계층 독거노인 백오십 가구에 전달됐습니다. 이번에는 음성 그린에너지 건설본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음성 그린에너지 건설본부 건설사무소가 준공돼 입주를 마쳤습니다. 건설사무소는 이 층 구조로 부서 간 칸막이를 최소화해 원활한 소통과 유연한 조직문화 구축에 기여할 수 있게 했습니다. 또 체력단련실 등 복지 공간도 갖췄습니다. 음성본부 직원들은 삼 년 넘게 음성읍 상가 건물 세 곳에 흩어져 근무해 업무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신호남 건설추진본부 소식입니다. 신호남 건설추진본부와 협력회사 직원들이 합동으로 여수시 안산지역 아동센터를 찾아가 재능기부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봉사활동에 참여한 직원들은 청소년들의 방과 후 활동에 사용되는 다목적실의 노후 등기구와 스위치를 교체해주고 유리창에 사생활 보호 필름을 부착해주는 등 교육환경 개선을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